여기는 어, 부산 기장의 송정해수욕장입니다. 파도, 파도가 엄청 셉니다. 오, 아직도 바람이 센 거죠. 이쪽에는 죽도공원이 있어요. 어, 비가 온 이후라 하늘이 맑고 아주 뽀송뽀송하니 깨끗합니다. 산이. 파도 몰려온 것 보세요. 이야, 바람도 세고 갈매기가 노니는 풍경이 보입니다. <laughs> 와, 파도 세다. 파도 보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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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바람은 많이 불어도 차갑진 않았네요. 다닐만 합니다. 그래도. 송정해수욕장 지구 해운대. 여기 해운대에 속하지는 않는데 보이시죠? 해수욕장 지구 지진이 대피하면서 부산의 송정해수욕장은 해수욕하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도심을 쭉 가리고 모래사장이 한참 길죠. 저쪽에 보면은 어, 구름다리도 봅니다. 유리로 생긴 다리 보이시죠? 아, 거센 파도입니다. 거센 파도. 휘몰아칩니다. 휘몰아쳐. 아, 멋있다. 바람인 세차도 그렇게 차가운 느낌을 못 느끼겠어요. 이야, 파도 보세요. 파도 밀려오는 파도 봐요. 음.
이야, 여기는 기장의 힐튼 호텔입니다. 오, 하얀 거품이 눈처럼 쏟아집니다. 어우, 바람도 세고요. 저기, 어우, 이 힐튼 호텔 보이시죠? 아, 멋있다. 우, 집중하는, 집중하는 파도가 몰려오고, 오, 멋있다. 바람도 세고, 이야, 바람이 너무 세서 앞으로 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셉니다. 우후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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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세요. 얼마나 세게 몰아쳐. 우, 폭풍처럼 바다가 넘, 넘어옵니다. 와, 이거 봐요. 우, 보이시죠? 와, 야, 세다, 세다. 기가 막혀. 우와, 이거 봐요. 우, 이야, 우, 우, 우. 와, 대단하다, 대단해. 우, 우, 저, 저, 저. 우. 이야, 카메라를 흔들어 가지고 흔들려서 찾기가 힘들 정도로 몰아칩니다. 그